연각, 그리고 이제 보살. 그런데 여기서 보면 소승이 가르치는 보살 사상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좀 암경에 보면 <clears throat> 그 보살 사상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거든요. 우리는, 우리는 거의 보면 소승교니까 그냥 아라한되는 가르침이다. 근데 보살이라는 것은 보살이 이제 궁극적으로 지향점이 어디예요? 부처가 되는 거잖아요. 보살은. 근데 어떻게 소승교에 어떻게 보살 사상이 들어가 있냐? 이렇게 의문, 의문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clears throat> 보살 사상이 들어있지만 이것은 소승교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왜 보살 사상이 들어가 있냐? 거기에 대한 이제 해석이 나와 있어요. 이게 보면, 어, 삼, 또한 삼계 내 둔한 근기를 가진 중생들에게 계시하여 생멸사제와 십이연기, 사육도 석공관을 닦고 견옥과 사옥을 끊어 일체지를 얻어서 단공의 이치를 보고 분단생사를 벗어나, 아, 이게 편, 편자예요. 편진열반을 증득하는 이것이 장교의 뜻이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아, 여기 보면 이제, 이제 불교의 전문 용어들이 많이 나오죠. 사성제, 십이연기, 육바라밀, 뭐 이런 것이 나오네요. 그리고 분단생사, 그리고 뭐 편진, 열반까지 이렇게 나와요. <clears throat> 아, 그, 근데 그 밑에 보면, 아, 이 소승근기들이 법을 관찰할 때 어떻게 관찰하냐? 모든 법은 인연의 화합으로 생겨났으며 인연의 화합으로 생겨난 법은 무상하고 무하다. 이렇게 얘기해요. <clears throat> 이게 무슨 얘기냐면 모든 법, 법이라고 한다면 우주에 있는 모든 것, 우리가 이름을 댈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은 전부 다 법에 들어가요. 형상이 있는 거든 형상이 없는 거든, 어, 그리고 어, 추상적인 것이든 아니면 구체적인 것이든 전부 다 어떤 것이든 다 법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컵도 어, 이게 법이 되는 것이고 컵에 담긴 물도 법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물을 마시는 것조차도 이것도 하나의 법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모든 법은 인연의 화합으로 생겨났다. <clears throat> 인연의 화합으로 생겨났다는 것은 어, 자체의 어떤 실체가 없다는 거거든요. 실체가 없다는 거거든요. 특히 이제 소승불교에서 강조하는 것은 심수심법, 사념처의 수행이라고 해가지고 우리의 심수심법, 몸. 몸이 청정하지 않은 것을 관찰하는 수행이 있어요. 그리고 수. 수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받아들인 거, 어떤 느낌이라든지 우리가 받아들인 느낌은 오로지 괴로움이다, 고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신수, 심. 이제 마음은 무상한 것이다. 마음에도 실체가 없어서 무상한 것, 찰나찰나 변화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다. 일 초 전의 마음과 일 초 뒤의 마음이 다르듯이 우리의 마음은 찰나찰나 변화를 한다. 아, 이제 법, 심수심법이라는 이 법은 뭐냐? 아, 이, 이 법은, 이 법에는 나라고 할 만한 것이 없다. 실체가 없다. 근데 이 심수심법을, 심수심법은 어디까지나 우리 중생들의 뭐예요? 색, 수, 상, 행, 식이라고 그러죠. 이게 뭐예요? 이걸 오온이라고 그러잖아요, 불교에서는. 반야심경에 조견, 오온, 개공이라고 그러잖아요. 오온, 이거 오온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교 수행은 거의 보면 이 현재 우리의 오온에 대한 관찰로부터 시작돼요. 이것을 떠나서, 이것을 떠나서는 우리가 수행을 할 수가 없어요. 현재 우리의 마음을 떠나서 어떻게 무슨 수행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 어디 뭐 안드로메다에 있는 무슨 외계인을 관하는 것도 아니고 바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마음에 대한 관찰로 통해서, 관찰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고, 어, 성문에서도 이제 아랑과를 증득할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색, 수상, 행식 가운데서 색이라는 것은 뭐예요? 몸을 얘기하는 거죠. 몸이 색이라는 거예요. 수라는 것은 여기 말하는 수고, 상이라는 것은 어, 상과 식은 여기서 보면 우리 심법에 해당되는 거예요. 마음에 해당되는 거예요. 행이라는 것은 이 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도 이렇게 매치시켜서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속에서 색, 수상, 행식 가운데서 고정된 나라는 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나, 나 있잖아, 나. 그런데 우리 인도 사람들은 어떠한 개념에 있어서도 아주 파고, 깊이 파고 들어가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나라고 하게 되면 나는 뭐 어떤 것이 나냐? 나에 대한 정의를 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무조건 나다. 나가 뭐냐 하면 이거 나, 나. 그거 말고는 할 얘기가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것을 인도 사람들은 특히 이제 어, 어, 부처님 당시에 부처님이 아니더라도 인도에서도 이런 얘기를 해요. 색, 수상, 행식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 거예요. 몸과 마음이. 이걸 떠나서 또 뭐가 있어요? 하나라도 한번 들어보세요. 없거든요. 우리는 몸을 나라고 생각, 이런 사람들은 좀 어리석은 사람들이거든요. 몸을 나라고 집착하는 사람들은 세간에서 완전히 그런 이제 범부중생들은 그런 거고, 외도 수행을 하는 사람들은 좀 종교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 정신적인 세계, 이것을 가지고 나라고 이렇게 집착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 그 저기 서양의 어떤 유명한 철학자가 뭐라고 했어요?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그러잖아요. 생각하는 놈이 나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불교에서는 생각하는 놈 뒤에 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것은 생각 자체를 나라고 착각을 하고 있을 뿐이라는 거예요. 생각 뒤에 나라는 놈이 있어가지고 생각을 좌지우지한다는 것은 그것은 우리의 착각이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말하는 나라는 것은 이것을 나라고 생각하고 이것을 나라고 생각하고 이것을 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 뒤에 나라고 있다는 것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어떤 한 사람도 그것을 발견한 사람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이것이 나라고 이렇게 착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럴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색, 수상, 행식도 전부 다 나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들이 한데 모여가지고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나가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존재하게 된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나를 이제 해체해서 보니까 색, 수상, 행식밖에 없네. 이밖에 또 뭐가 나, 고정된 나라고 어디 있냐. 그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이제 오온을 얘기하는 것인데 오온 밖에 이제 오온을 또 이제 확대해서 해석하면 뭐가 있어요? 어, 이제 십이처가 나오겠죠. 십이처는 뭐예요?
안이비 설신의 색수상 미촉법. 이게 십이처라 그러거든요.
오온을 이제 확대해서 가면 이제
십이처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나라고 생각하는 것이 또 십이처밖에 또 뭐가 있냐? 이 속에 다 들어가 있거든. 우리가 나라고 생각, 내가 보니까 있다. 내가 들으니까 있다. 근데 보고 듣고 느끼고 하는 것 밖에 나라고 또 따로 없거든요. 짚어봐요. 짚을 수가 없어요.
십이처. 그러면 이제 미혹이 더 많은 사람은 십이처도 안 되니까 이제 십팔 개를 설하는 거예요. 십팔 개. 십팔 개를
설하는 거, 십팔 개. 십팔 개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십이처에서 또 이제, 어, 안이비 설신의 식이 들어간, 안식, 어, 이식, 뭐, 뭐, 설식, 신식 뭐 해가지고 여섯 가지 식이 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여섯 가지를 더하니까 십팔 개가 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관법으로 이제 관해 보니까 온 십이처
십팔 개를 관해 보니까 여기는 고정된 나라는 것은 하나도 없다. 네. 그러면 나라는 것이 뭐, 이게, 이걸 아주, 아주 중요하거든요. 아, 우리는 항상 나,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럼 아라는 정의는 뭐냐?
불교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이것을 가지고 상, 항상 해야 된다.
나라는 것이 진짜 있기까지는 항상 해, 변하면 안 된다. 예. 오늘은 이런 모습이고 내일은 저런 모습이고 뭐 이랬다 저랬다 하면 이것은 나, 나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 수시로 변하는데 그거 어떻게 나라고 생각할 수 있냐.
그리고 상일,
한결 같아야 된다. 아니, 한결 같다, 한결 같다는 게 아니라 독자적으로 존재해야 된다. 단독으로 혼자 존재해야 된다. 어떤 인연의 화합으로 존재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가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조건이 모여서 이렇게 형성이 된 거지. 인연이 흩어지면 또 이제 그것도 흩어지는데 그것을 나라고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나가 되려면 이게 단일해야 된다. 독자적으로 존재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상일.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게 주재. 주재를 할 수 있어야 된다. 주재라는 말은 뭐냐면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기쁘려면 기뻐야 되고 슬프려면 슬퍼야 되고, 예? 내가 어, 열여덟 살을 십팔 세를 계속 유지하려면 해야 되고, 젊어지려면 젊어져야 되고, 죽지 않으려면 안 죽어야 되고, 그래야 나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세, 이러한 이제 조건들이 이제 충족이 되지 않을 때 이것을 어떻게 나라고 생각할 수 있냐? 이것은 하나의 법이지. 온 법, 법에 들어가는 이유, 이걸 어떻게 나라고 생각하냐 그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나라고 그동안, 그동안 믿어왔던 것이 해체해 보니까 온 십이 처 십팔 개를 빼놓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내가 괴로우니까 괴로움을 통해서 나를 긍정하는 거예요. 나를 인식하는 거예요. 괴롭다, 누가? 내가. 그렇죠? 생각한다, 누가? 내가 생각한다. 예. 분별한다, 누가 분별하는? 내가 분별한다. 항상 이 수상행식 뒤에는 나가 있다고 이렇게 착각해 왔다는 거예요, 우리 중생들이. 그런데 이 부처님의 가르침에 의해서 이 법에 따라 이렇게 설해 보니까 이 뒤에 나라고 했다는 이 나란 놈은 지금까지 누가 하나 발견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것은 색수상행식만 존재할 뿐이지 이 속에는 나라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이거, 나라는 것이 없이 이런 것들은 인연의 화합으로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인연의 화합이라는 그 인연이 변화하면 결과도 변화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도 생로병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태어나가지고 갓난애 모습이 십 년이 지나도 그 모습이고 이십 년이 지나도 그 모습이면 그러면 <clears throat> 그것도, 그것도 좀 곤란하죠. 그러면 태어난 그 모습 그대로 유지한다면 그럴 수는 없다는 그 왜 변화를 하냐? 끊임없이 다른 조건들이 형성이 되고 또 다른 결과가 형성이 된다는 거거든요. 우리 생각도 우리 몸뚱아리도 어린애에서부터 점점 지금 커, 지금 이제 자라나면서 나중에 이제 나이가 먹고 이제 노화가 되고 나중에 이제 사망으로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거. 느낌도 마찬가지죠. 뭐 태어나서 지금까지 오직 나는 괴로움밖에 없, 괴로움밖에 없다. 그런 사람은 없을 거예요. 괴로움도 있다가 즐거움도 있다가 뭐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은 상황도 있다가 뭐 생각, 우리 생각도 끊임없이 찰나찰나 변화해 가잖아요. 행도 마찬가지거든. 행, 뭐 의지작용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심소에서 보면 이제 사심소라는 말이 있어요. 뭐 물론 뭐 여기까지 몰라도 되는데 불교에서는 사와 상을 따로 봐요. 우리는 사상하면 뭐 이것도 생각이고 이것도 생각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제 한 단계 더 발전한 생각이에요. 행을 사라고 보는데 이것도 끊임없이 변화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식도 마찬가지죠. 계속 분별을, 끊임없이 분별을 하고 있잖아요. 찰나찰나 변화를 하면서. 그러니까 나라는 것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것을 무상, 무상이니까 무하다. 무상. 나라고 하면 항상 해야 되는데 무상하니까 이게 무자가 붙으니까 무상하다. 그러니까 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공을 증득하게 된다는 아공. 아공이라는 것은 이제 어, 이 공을 증득하게 되면 이제 아라한과를 증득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세속 생활을 하면서 화를 내고 욕심을 내고 온갖 업을 짓는 것이 뭐 때문이죠? 바로 우리의 생각 속에, 생각의 깊은, 깊숙한 곳에 항상 나라는 놈이 존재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라는 생각으로부터 출발을 해버리기 때문에 나랑 이렇게 어긋나는 것들이 있으면 그게 되고 이제 화를 내고, 내 마음에 들으면 그게 이제 탐, 욕심이 생기고, 내 마음에 안 들으면 화를 내고, 항상 중생들은 그런 삶을 살아왔다는 그 근원이 뭐냐? 나라는 놈이거든. 그러니까 나라는 놈이 사라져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모든 것은 무상무아라고 그것을 알아버리니까 아공이 되니까 삼계내의 번뇌가 싹 사라진다는 거예요. 삼계내의 번뇌가 사라지니까 아, 그 사람들은 이제 다시 이제 이 삼계에 올 일이 없다는 거예요. 삼계에 오려면 두 가지 인연이 있어요. 첫 번째, 중생으로서 삼계의 업이 있으니까 업에 끌려서 이 세상에 왔다든지, 그렇지 않은 경우는 불보살님과 같이 어, 원력수생이다. 원력화생이라고 얘기해요. 원력의 배를 타고 중생 구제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두 가지를 빼놓고는 없어요. 그걸 아셔야 되는. 그러니까 아라한들은 중생 구제할 마음이 없기 때문에 일단 삼계의 번뇌를 끊었으니까 이제 삼계 다시 원력 수생할 마음이 없으니까 당연히 이제 삼계와는 영원한 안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는 올 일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아공을 증득하게 되면 어, 삼계의 견혹과 사혹을 끊어서
아라한과를 증득할 수 있다.
아, 이것을 아시면 되는 거예요.
다소 좀 어렵죠? 처음 듣죠? 이런 얘기들. 아니에요? 어, 그러면 공부 많이 하셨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아주 기초적인 내용들이거든요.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알고 나가는 과정이 그 자체가 이제, 이제 공부가 점점 돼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새 또 한 시간이 벌써 다 지났네요.